2020년 10월 19일 월요일 아침 여우가 용을 잡은 이야기를 시를 낭송하다. 사람의 말로 그사람의 본질을 다 볼수 있을까? 사람의 글로 그사람의 양심을 다 알수 있을까? 말과 글로서 그사람의 대부분을 알수 있다고 믿어온 나에게 이러한 회의는 말과 글을 두려워하는 자신의 나약한 실체에게로 면회가는 길. 독재자의 말 한마디로 위대한 사상가의 글 한 줄로 오들오들 떨어야 했던 검은방에 갇혀 지낸 하얀새. 영웅이 무덤에 묻힌 후 생겨난 무용담은 전설이 되어서 입으로 돌고 돌다가 글이 되어서 문자로 정착한다. 말과 글이 씨줄 날줄이 되어서 얽히고 설켜 짠 촘촘한 그물은 하늘을 나는 용도 잡는다. 강을 건너는 여우 한 마리 아무 말 없이 꼬리를 적신다. 이 글을 쓴 모티브는 얘기를 읽다가 공자의 말씀에 왈, 나는 사람의 말로 그 진실을 볼 수가 없다. 나라에 도가 있으면 많은 사람들이 행동으로서 좋은 것을 보여주지만 나라에 도가 없고 문란하면 많은 사람이 화려한 말로서 자신의 실체를 속인다고 하였으니 그 글을 읽다가 우리가 생각하는 말과 글은 얼마나 허무적이고 얼마나 자기점이며 얼마나 진실을 호도할 수 있는 속성을 가지고 있다는 생각을 들었다. 성인 공자도 말로서 그사람의 진실을 보지 못했는데 어찌 나는 말과 글로서 모든 사람의 본질과 양심을 다 볼 수 있다고 나는 착각과 세뇌 속에서 살아오지 않았는가. 공자도 그사람의 말을 보기 전에 그사람의 행동을 보았고 그사람의 행위 속에서 나타난 진실을 통해서 그사람의 말과 글을 다시 반추하여 본 것이니 이 얼마나 내가 나약한 지식과 나약한 지혜로서 삶을 살아왔는가.
어쩌면 나는 말과 글을, 독재자의 말과 위대한 사상가의 글을 두려워하고 있는, 거기에서 먹물들었다는 것으로 글자와 말에 세뇌되어서 살아온 삶이 아닌가 하는 자괴감도 든다. 그 말과 글이 만든 감옥을 탈출해야만 한다. 쇼생크의 탈출, 빠삐용의 탈출처럼 검은 감방을 부숴야만 한다. 영웅이 무덤에 묻힌 후 생긴 수많은 전설, 수많은 신화는 신화일 뿐이다. 우리는 그들을 진실로 만나볼 수 있고 그들의 행동을 볼 수도 없다. 단순히 문자에 적힌 검은 방만을 볼 수 있는 것이다. 우리가 그 검은 방을 진실로 오도할 때 생기는 착각은 얼마나 무서운 독재를 낳고 무서운 검은 나락으로 떨어지게 만드는 힘인가. 마지막 언급한 강을 건너는 여우 한 마리 아무 말 없이 꼬리를 적신다는 지옥에 나오는 마지막 말 수화, 화수, 화수 미제계의 초구가 강을 건너는 여우 한 마리 꼬리를 적셔도 큰 탈이 없다는 말인데, 그 말 의미가 결론은 인간이 말과 글에 얽매이지 말고 자신의 생각, 자신의 관찰, 타인의 행동의 관찰에서 나오는 지혜임을.